자, 코드 배우기 연습입니다. 코드 배우기. 자, 코드 배우기 첫 번째 시간에는 아마 그 사장조의 가족 코드, 즉 말해서 이 사장조 노래에 필요한 코드가 필요한 걸 가족 코드라고 합니다. 즉, 이 사장조 가족 코드는 G, C, D7으로 이루어졌죠. 세 개로. 그 나머지 뭐 E 마이너 A7 이제 그 나중에 알겠지만 친척 코드라고 하죠. 자, 우선 자, 필요한 코드, 자, C를 빼고 나머지 네 개를 오늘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즉 G, E 마이너, D7, A7 네 코드. 자, 먼저 E 마이너를 한번 배워볼까요? E 마이너. 자, 2번 손가락으로 5번 줄 2프렛. 그렇죠? 3번 손가락으로 4번 줄 2프렛. 그렇죠? 자, 이런 모양 되거든요. 오른손은 가볍게 올리고, 자, 왼쪽 손을 가볍게 이렇게 펴시고, 자, 지판 끝과 브릿지의 중앙. 자, E 마이너 코드입니다. E 마이너. 자, 다음 자, G를 한번 해볼까요? G 코드. 자, G 코드. 자, 2번 손가락으로 5번 줄 2프렛이죠. 5번 줄 2프렛, 5번 줄 2프렛입니다. 자, 3번 손가락으로 6번 줄 3프렛. 6번 줄 3프렛이죠. 자, 마지막으로 자, 새끼손가락, 즉 4번 손가락으로 1번 줄 3프렛. 자, 마찬가지로 이 손가락은 세우면 세울수록 좋지요. 밑에 기타 줄이 닿지 않는 게 좋지요. 근데 너무 초보 때는 너무 세우다 보면 너무 힘듭니다, 사실이. 그래서 너무 자세에 치우치는 것보다 위치를 암기하는 데 치중하는 게 좋습니다. 너무 이렇게 세우다 보면 손도 아프고 그래요. 그래서 대충 그냥 이렇게 소리가 맑게 안 나는 것을 너무 탓할 것 없이 일단 암기하는 데 치우치면 좋겠습니다. 아셨죠? 자, G코드입니다. G코드. 자, 이 새끼손가락이 말을 안 들을 때에는 자, 손을 가져다 놓고 하나, 둘, 셋. 자, 이렇게 아마 연습을 하면 이 새끼손가락이 마음대로 될 거예요. 즉, 우리가 chromatic scale 연습을 통해서 이 새끼손가락을 유용하게 이렇게 유연하게 이렇게 만들 수 있는 훈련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렇죠? 80번 정도만 이렇게 하면 새끼손가락이 말을 잘 들 거예요. 자, 소리를 한번 내볼까요? 또 한번. 자, G 소리. 자, 맑은 소리가 나죠. 그렇죠? 자, 그 다음에 자, D7입니다. D7입니다. Seventh 코드죠. 자, 1번 손가락으로 2번 줄 1프렛, 2번 손가락으로 3번 줄 2프렛, 3번 손가락으로 1번 줄 2프렛. 자, D7에서 주의할 점이 뭐냐면, 자, 손과 손이 이렇게 맞닿아 있으니까 이 맞닿을수록 손을 이렇게 세우는 것이 이 옆 줄이 달지가 않아가지고 소리가 맑게 납니다. 너무 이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? 옆 줄이 달아가지고 소리가 맑게 안 나지, 그렇죠? 자, 세웁니다. D7을 한번 내볼까요? 소리를. 그렇죠. 자, 그 다음 마지막으로 A7입니다. 자, 2번 손가락으로 자, 4번 줄 2프렛. 4번 줄 2프렛 보십니다. 자, 3번 손가락으로 2번 줄 2프렛. 이런 모양이 되죠. 2번 줄 A7이죠. 자, 소리를 한번 내볼까요? 자, 이와 같이 이렇게 4개 코드를 외워가지고 다음 주에 자, 과수원길을 한번 연주해보는 순서를 갖기로 합니다. 자, 참고로 자, C 코드를 아직 안 배웠는데 혹시 예습을 위해서 자, C 코드는 2번, 4번, 5번 손가락으로 구성되어 있죠. 자, 2번 줄 1프렛, 2번 줄 1프렛이죠. 자, 2번 손가락으로 4번 줄 2프렛, 그렇죠. 4번 줄 2프렛, 3번 손가락으로 5번 줄 2프렛. 자, 이런 모양이 돼. 2, 4, 5 이런. 아직 C는 아직 할 거예요. 할 필요가 없습니다만은, 자, 참고적으로 알려드렸습니다. 참고적으로. 자, 열심히 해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